아이고, 아이고. 무슨 냄새지? 아니, 이게 무슨 냄새야?
간편하게 붙이기만 하면 발냄새 걱정 끝! 슈즈프렌드 신발 향균 탈취 패치. 스텝 1. 향 패치의 보호 필름과 접착 테이프의 이면지를 제거해요. 스텝 2. 향 패치의 접착 테이프면을 신발 안쪽을 향하게 붙이세요. 얇고 부드러운 재질로서 신고 다닐 때 이물감이 없어요. 효과가 3개월 동안 지속돼요. 신발을 신고 있을 때, 벗어두었을 때 언제든 기능이 발휘돼요. 냄새 제거, 세균 제거, 향균 작용, 곰팡이균 억제, 100% 천연 성분, 숲속 향기로서 맨발로 숲속을 걷고 온 듯한 상쾌함.
반려동물의 비만 및 건강관리를 위한 펫라인 반려동물 체중계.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료 간식을 많이 주어 반려동물이 비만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는 디스크, 수명 단축 등 커다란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. 찰스야, 체중 좀 확인해보자. 사람 체중계는 보통 5kg에서 200kg까지 무게 측정이 가능하고 오차가 범위가 커서 부적합해요. 반면 펫라인 반려동물 체중계는 4개의 센서로 100g부터 25kg까지 정밀하게 무게 측정이 가능해요. 두 가지 색상으로 반려동물 사용하기에 편안하도록 귀여운 쿠키 모양으로 디자인. 국산 제품으로 중국산 제품과 비교하여 품질이 우수하고 AS가 가능. 0점 기능이 있어서 편리하게 무게 측정 가능.
부드럽고 촉촉한 각질 제거. 풋캣 발 각질 지우개. 뿌리고 밀면 끝! 가짜 각질이나 팩처럼 오랫동안 방치하지 않고 간편하게 뿌리고 밀면 발각질을 가볍게 즉시 제거할 수 있어요. 효과 없는 발각질 제거 상품에 더 이상 속지 말자! 고급 스테인레스 발각질 제거기 단독 구성으로 효과적이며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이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
자연 유래 성분 기반 피부 자극 없이 제거 후에도 보습감이 촉촉하게 남아요. 주방 속 불편함을 한 번에 해결하는 JM그린 더블 세이브디 도마. 내구성이 좋으면서도 가벼운 도마. 다른 도마에서는 볼 수 없는 창의적인 디자인과 기능. 김치나 국물이 많은 재료를 손질할 때 밖으로 새지 않는 도마. 재료를 손질한 후 수납부에 담을 수 있어 다른 그릇이 필요 없어요. 번거롭게 삶고 소독할 필요 없이 그대로 식기세척기에 넣어 사용할 수 있어요. 열탕 소독 오케이! 식기세척기 오케이!